Check.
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은 환불원정대 Don't Touch Me 배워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안무를 다 배우시고 나면 뒷부분은 이제 안무가들은 이동을 막 많이 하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는 반복적인 동작으로 누구든 끝까지 완곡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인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음악이 딱 시작하면 윙 사이렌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비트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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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네 번이 나면 네 번 다 이제 포즈를 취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러기에 좀 복잡하니까 포즈 딱 한 번만 잡을게요. 자, 이렇게 one. 손을 뻗었다가 당겨주면서 one이에요. 자, 그런데 다리를 벌리면서 one. 이렇게 포즈 잡아주시면 돼요. 자, 어디서 잡아주냐면은 five 박자에. 자, 그럼 처음에 이렇게 돌아서 있다가 one, two, three, four 돌아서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 박자에 걸으시면 돼요. 앞으로 걸어 나갈 건데, 자, 걷는 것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네 번 걸으세요. 자, 손은 옆으로 쭉 핍니다. one, two까지 올려서 three에 크로스에서 교차했다가 다시 한번 N박자에 올렸다가 앞으로 가슴 앞에 이렇게 꽃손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까지. 자, 그럼 걸으면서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오케이. 자, 이렇게 갔다 seven, eight. 그 다음에 왼손은 옆 사람 어깨 이렇게 짚듯이, 오른손은 그냥 앞으로 톡 손목을 꺾어주시고, 골반이 one에 이렇게 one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two에 어깨를 올리면서 골반을 같이 반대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one and two에 다시 누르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이제는 앉아주시는 거예요. 달라요. one, up, down, 반대로 앉으면 중심이 지금 왼쪽에 있어요. 다시 한번 one, up, two, three 앉았다가 four에 중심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 오른발을 뒤로 탁 접었다가 앞으로 이렇게 반원을 그리듯이 손으로 밀어주고 오른발로 디디면서 골반을 같이 돌렸다가 손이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 오른발을 두 번 바닥을 발바닥 전체를 이용해서 그냥 탁, 탁. 이때 왼발은 약간 무릎이 다운, 이게 서서 하시면 안 되고 다운한 상태에서 중심을 여기 왼쪽이 잘 잡아주셔야지 이 동작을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딴, 딴 두 번 쳤다. 그대로 손이 앞사람 허리를 이렇게 잡듯이 이렇게 내려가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같이 웨이브 굴곡 갔다가 and에 고개를 앞으로 쳐주면서 가슴도 약간 들어주시고 네 박자 자기 자리 와주시면 intro입니다. 좀 헷갈리시죠? 다시 앞으로 걷는 것부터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해주시면 인트로 되겠습니다. 자, 파트 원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네 박자의 자기 자리 와서 제시 목소리가 나요. 제시 목소리가 날 때 손을 그냥 뻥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근데 뭐 몇 박자? 네 박자. One, two, three, four. 앞으로 손바닥을 세 번을 밀어주시고 five, six, seven, eight이에요. 그러니까 N박자의 X에서 eight에 펴주시면 돼요. 몸이 가만히 있으면 너무 재미없겠죠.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은 정지해주고 two, two에 짠! 힘줘서 어, 이두박근 딱 나오게 one, two, three, four 두 번을 잡아준데 약간 몸을 뒤로 쿵, 쿵. 자, 왼발부터 무릎을 툭, 툭 두 번 해주시고 오케이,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에 눈눈안나에서 나온 안무 있죠? five, six, seven 하고 eight에 일어나 주시면 돼요. 세 번만. Out in, out in. 자, 배 중심 잘 잡으시고 해주시면 돼요. 일어났다. 그 다음에 왼발부터 걸어갈 거예요. three, two, three, four. 한 박자, 두 박자씩. 자, 처음에만 귀 뒤로 머리 넘겨요. 자, three, two, three, four. 그대로 돌아요. five 하면 오른발이 이렇게 옆으로 향하죠. five, six에 떨어져. six, seven, eight에 일어나. 웨이브로 고개 먼저 일어나. 그 다음에 four two의 골반 바깥으로 four, two, three, four 두 번 돌려주고, 자, 왼발부터 뒤로 갈 거예요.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해주시면 파트 원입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카운트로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파트 투입니다. 엄정화 파트예요. 자, 손은 왼손은 턱을 이렇게 잡듯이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반대쪽 왼쪽 머리를 살짝 얹어주세요. 그래서 원 and에 비틀어요. 같이 and two에 다시 제자리에 오셔야 돼요. 다시 원 and two, 그 다음에 쓰리에 입 앞에 딱 갖다 대고 쓰리, 포. 자, 다리는 발 스텝은 원 and two에 디디고 쓰리 할 때 오른발이 사, 옆에 사이드로 나가면서 상체 숙이고 말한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쭉 밀어서, 자, 그대로 양손 뒤로 제끼면서 골반도 같이 고개도 같이 제꼈다가 탁 서줄 거예요. 섰을 때 그냥 이렇게 두 팔을 겹치는데 손은 다 펴서 다시 오, 육, 칠, 팔, 팔 이렇게 그대로 앞으로 돌려요. 빠르게 따다 마지막에 치는 거. 원 and two 칠 때 오른손은 그냥 툭 치고 왼손은 약간 자켓을 탁 걷는 느낌으로 원 and two 치면서 왼발이 들어져요. 다시 원 and two 디디고 쓰리 오른발 발바닥 차요. 포 다시 디뎌 파이브 식스에 한 번에 탁 돌아 식스 했을 때 오른손은 왼쪽 뺨, 왼손은 이렇게 주머니 쪽에 놓고 그대로 세 번을 내려갔다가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원 and two, 쓰리, 포 뒤로 파이브 쓰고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의 정리. 오케이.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찼죠. 차고 시선이 앞에, 계속 앞에, 앞에, 마지막에 돌아서 다시 앞이에요. 그러니까 뒤나 옆을 볼 시간이 없이 해주셔야지 앞에 딱 봤을 때 중심도 잡히고 임팩트가 좀 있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정리됐다. 자, 오른손, 아, 왼손부터 입을 이렇게 딱 드시 하나, 둘, 밑에서는 잼잼. 다시 하나, 둘, 잼잼. 오른발부터 걸을 거예요. One, 골반 좀 빼면서 잼, 잼, one, two, three, four. 오케이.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포즈가 딱 들어가요. 이거는 뭐 프리스타일로 포즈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포즈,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즈 때는 밀었다가 당기면서 포즈예요. One, one, 그 다음에 약간 이런 꽃손 같은 거 있죠. 근데 이렇게 하고 네 박자를 그냥 저희는 멈췄어요. 그 다음에 나가기 위해서 이게 하고 뭐 이제 풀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네 박자까지 있어야 된다는 거. 자, 여기까지가 파트 투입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카운트로 오, 육, 칠, 팔, 일 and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이, 시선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자, 파트 쓰리입니다. 음, one에 손 먼저 해볼게요. 주먹을 탁 치는데 약간 주먹이 이렇게 앞에가 아니라 반대쪽 어깨 앞에서 나오게 그대로 이 사선 위쪽으로 그냥 툭 뿌리는 거예요. 손을 주먹 진 편을 펴서 원, 투, 다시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에 낮춰 두 번, 세븐, 에잇에 착 양손. 다시 한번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다리는 one 갈 때 왼발이 같이 one 하고 two에 디디면서 차고 투, 쓰리, 가슴 착 and에 몸 방향 바꿔서 다리가 왼발이 살짝 들었다가 디뎌줄 거예요. 두 번을 디뎌주면서 차고 차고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재킷을 뒤로 제끼듯이 제끼고 가슴을 열었다가 쏟아져. X로 손. 다시 한번 one and two, three에 탁 손 이렇게 X로 떨어져서 four에 탁 X로 다시 올려주세요. 자, 그때 자, 손이 이렇게 엄지만 이렇게 나오게 잡아서 딴딴딴 말하듯이 세 번 빰빰빰 해주고 그냥 일어났어요. And 자, 다시 한번 잡고 둘, two, and 한 번 더 가슴 빠바밤 and 하나, 둘 숙이고 들어서 착착착 셋, 넷. 그 다음에 손이 머리에서 하나, 둘 감아요. 손가락을. 자, 처음에는 그냥 감고 두 번째는 올렸다가 앞으로 그냥 아까 제일 처음에 인트로에 나왔던 꽃손 하는 부분을 가슴 앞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또 한 번 따다단 따다단. 근데 잘못하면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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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위에서 당기지 마시고 그럼 너무 정신없어요. 그냥 하나 둘 당기고 하나 둘 당기고 골반을 쓸 건데 계속 써야 되는데 그게 조금 회원님들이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저희는 그냥 한 번만 치고 여기는 그냥 포즈로 잡아줬어요. 오른쪽으로 한 번 주고 그냥 벌려서 three, two, three, four 이렇게 가슴 앞에까지 내 얼굴이 보이게 당겨주시는 거, 이렇게 가리지 않도록. 자, 그 다음에 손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내 입으로 와요. 그냥 웨이브 둘, 셋, 넷. 그 다음에 포즈 네 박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파트 쓰리 부분이 끝나요. 자, 다시 카운트로 가볼게요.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육, 칠, 팔, 이. 자, 파트 사입니다. 자, 다리를 앞으로 밀면서 골반을 앞으로 돌려서 빼주고 둘, 셋, 넷. 예, 요 스텝 많이 아시죠? 엄정화 파트에서 자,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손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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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네 번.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눠서 오른쪽으로 보내주시면서 다리는 골반을 미는 게 아니라 뒤꿈치를 up해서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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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어떻게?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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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two, two, three, four. 이번에 손가락으로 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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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어. 네 번. 네, 마지막에 일, 이, 삼, 사 할 때 왼발을 살짝 들어요. 중심도 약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보내준 다음에 왼발부터 디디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그냥 네 번 걸을 건데 손이 오른손부터 이렇게 뿔나듯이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감고 up해서 앞에 꽃손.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and 칠, 걸어볼게요. 쳤다. 일, 이, 삼, 사, 오, 육, and 칠, 팔. 그 다음에 다시 요거 들어가요. 이, 이, 삼, 네 번 그냥 쳤어요. 셋, 넷. 이렇게 해주면은 파트 사 정리돼요. 다시 한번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육, 삼, 사, 자, 간주 파트입니다. 랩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끝났어요. 끝나고 내 카운트는 자기 자리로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파트너끼리 뭐 바꿔주시거나 교차하시거나 그냥 걸어요. 뭐 우린 돌았어요. 네 박자 돌아서 one, two 약간 이 이런 느낌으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뭐 이렇게 해줘도 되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three, two에 일자로 있다가 갈라집니다. three, two, three, four. 그럼 뒤에 있는 사람은 절로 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five, six에 그냥 제스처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seven, eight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좀 비트 있는 데서는 좀 똑같이 하나, 둘 약간 힙합 느낌으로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아니다, 너무 길구나. <laughs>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가슴 치고 왼쪽 와서 Don't touch me 여기만 조금 넣었어요. 다시 한번 네 박자 걸었어요. 뭐 끝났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해주고 다시 이 부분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랩 부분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오입니다. 어, 뒷부분에 이제 좀 이렇게 늘어지는 부분인데 좀 많이 이동을 많이 해서 저희는 그냥 조금 안무를 조금 비슷하게 해갖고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거든요. 자, 그냥 저희는 이렇게 웨이브 오른발 디디고 왼발이 다시 옆으로 보면서 한 번 더 뒤로 돌아서 웨이브 해주고 오른발 다시 디디면서 주먹 피고 주먹 피고 그러니까 돌려서 그냥 피고 돌려서 피고. 자, 왔으니까 네 박자 자기 자리로 걸어가세요. 둘, 셋, 넷 이렇게 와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엄정화 파트 나와요. 거기서 또 이거 골반 하나, 둘, 셋, 네 번 해주면 never, never 그 가사에서 never, never 자기 자리에서 그냥 스텝은 이동 없이 one, two, one, two 하고 잡았다가 작게 돌리고 그대로 크게 열어서 네 박자 섹시하게 몸 만지면서 <laughs> 내려와 주시면 돼요. 다시 never, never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둘, 셋, 넷 one, two, three, four. 그 다음에 다시 요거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해주고 이제 자기 자리로 흩어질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간 다음에 골반 원, 투, 쓰리, 포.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는 포즈예요. 요거 들어가지 않고 그냥 포즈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한 다음에 다시 여기 연결 들어가면 돼요. 다시 파트 파이브. 자, 끝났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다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러면 파트 파이브는 총 어, 열여섯 카운트, 서른두 카운트가 아니고 육십사 카운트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 부분부터 연결해 주시면, 그리고 마지막에 포즈로 끝내주시면 완곡까지 무난하게 마칠 수 있습니다. 자, 튜토리얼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